깊어가는 가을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남녀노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는 소통과 화합의 장. 원주시 장애인 복지시설 종합예술제 현장으로 함께 가봅니다. 원주시 무실동 백운아트홀이 이날 흥겨운 예술문화축제로 물들었습니다. 행사 시작 전 입구부터 많은 이들로 붐볐는데요.
네.
오늘 어떤 의미 있는 행사가 펼쳐질 예정인가요?
원주시 장애인 복지 증진사업 일환으로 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매년 열리고 있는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이 아홉 번째 장애인 예술제 되겠습니다.
원주시 장애인 복지시설의 이용인과 종사자들이 함께하는 행사로 올해 원주시 장애인 복지시설 열세 개 시설 중 열 개 팀이 공연에 참가했습니다.
종합예술제 개회식을 여러분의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자리를 채운 가운데 개회식을 시작으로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종사자와 이용자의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는데요.
공동체 사회 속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토대가 되기를 바라는 화합의 장이라 하겠습니다.
무대 뒤에선 바이올린 앙상블로 첫 번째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팀이 있었는데요. 바로 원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소속 발달장애인 현악 앙상블 배아래 팀입니다. 지금 첫 번째 무대를 앞두고 계신 만큼 긴장되고 가슴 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우리 지휘자님께서는 어떤 기분이세요?
뭐 좀 설레고요.
네.
예, 뭐 좀 떨리기도 하고. 예, 우리 또 친구들 워낙 또 연주를 자- 잘해서. 자, 우리 배아리 팀 잘할 수 있지? 자,
목소리가 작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까? 이야, 긴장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자, 자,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첫 무대가 시작됐는데요. 퍼포먼스까지 곁들인 배아래 팀의 무대. 잠시 감상해볼까요?
멋진 퍼포먼스까지.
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매일같이 연습한 솜씨를 발휘하는 시간이죠. 이어 축하 무대도 진행됐는데요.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이 익숙한 목소리의 주인공은 과연?
우리 원주 엠비씨와 인연이 있으시잖아요.
아, 네. 그 보통의 존재라는 프로그램에 가수로 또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댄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사실 수많은 무대에 오르내리는 분들이기는 하지만은 오늘 공연을 준비하면서의 마음은 조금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공연을 준비하면서 저희도 어떻게 하면은 같이 즐길 수 있을까, 이 취지에 맞게 저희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이제 자작곡 같은 경우도 피어나라는 곡, 아직 미발매 곡인데 그 가사를 들어보면 피어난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피어나면 어떨까라는 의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술이란 어떤 건지 한마디로 좀 얘기해 주신다면은?
장애인, 비장애인 그런 것 전- 전혀 상관없이 다 같이 즐길 수 있으면 그게 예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축하 무대에 이어 마가렛 보호 작업장의 뱃살 타파, 열정적인 줌바 댄스 무대가 이어졌는데요. 강사쌤과 함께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 제대로 발휘합니다. 야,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니, 아래에서 난리가 난 모습도 보셨을 것 같은데 실력 발휘 제대로 하고 온 것 같으세요?
네, 네. 일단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거라 동작이 크고 즐거운 마음을 한 것 같아서 일단은 실력 발휘는 된 거는 같, 같습니다.
네. 춤 실력이 보통 실력이 아니시던데 어떻게 해서 이 실력을 쌓게 되신 거예요?
아, 뭐 팀장님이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잘 이끌어가가지고 엄청 고생이 많으셔요.
응, 응. 네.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음, 힘들었던 거는 별로 없었고 그냥 어. 살도 좀 더 찐 것 같기도 하고.
에이, 찔 곳이 어딨나요? 공연 끝난 느낌을 이 뱃살 타파하는 느낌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two, three, four! 와! 이후에도 합창과 댄스 등 각양각색 다양한 공연이 계속해서 진행됐는데요. 관객석 무대 할 거 없이 하나 되는 신나는 무대들이 이어지고 다음 공연으론 갈거리 사랑촌 팀의 더 두드림 숟가락 난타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즐거운 몸짓에 절로 신이 나는데요. 그동안 배운 동작을 까먹을세라 최선을 다합니다. 표정 하나하나 즐거움이 가득한 가운데 한마음 한뜻으로 모두가 예술로 하나 되는 시간이죠.
이렇게 많은 인원이 모인다라는 거는 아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근데 뭐 시간도 시간이지만은 호흡이 맞아야 되잖아요, 난타라는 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왼쪽 오른쪽을 구별을 잘 못하다 보니까 그냥 앞에 보이는 대로 하자. 일단 우리가 연습한 걸 최대한 보여주자 하는 의미에서 신명 나는 대로 그냥 한번 신나게 두들겨 보자 이런 심정으로 가서 시작을 했고요. 관객분들한테 우리의 흥과 또 끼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날이었어요.
야, 열정만큼은 여기서 몇 등이었습니까?
열정은 세계 최고!
야, 두드리!
<laughs>
화이팅!
다음은 원주 대표 비보이 팀 클라이막스 팀의 축하 공연 순서. 에너지틱하고 다이내믹한 몸짓에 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의 실력을 발휘하는데요. 그런데 유독 눈길을 끄는 팀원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탄탄한 몸매에 균형 잡힌 실력까지. 장애를 극복하고 그 누구보다도 현란한 춤 실력을 자랑하는 김완혁 씨입니다. 특히 실력이 뛰어난 비보이들도 구현하기 어려운 동작을 자유자재로 선보여 단연 돋보였는데요.
박수 한번 주고 갈게요. 아까 전에 무대를 보고서 완전 찐팬 됐잖아요. 아, 오늘 이 무대를 준비한 컨셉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무대는 좀 관객과 소통하는 게 조금 목표기는 했어요.
네.
관객분들이 좀 더 편하게 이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저희를 많이 공감해 주셔서 그렇게 좀 평소보다 더 재밌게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춤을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계기도 궁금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또 꿈을 선물해주기도 하실 것 같은데, 이 예술이라는 거, 춤은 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와, <laughs> 갑자기 이런 어, 예.
<laughs> 야, 이런 질문 어때요? 아, 고퀄리티죠?
어, 이거 예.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보자면 저는 이제 춤을 어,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고 같이 함께 하고 있고요.
네.
예. 저희 공연을 통해서 그런 예쁘고 부담돼요. 아, <laughs> 예쁜 그런 어, 어우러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고 어, 마음의 풍요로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야.
모두가 함께 하나 된 장애인 종합예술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예술로 하나 되는 특별한 무대였는데요. 이들의 꿈에 날개를 달아 좀 더 자유롭게 날아오르길 바랍니다.
예술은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뭡니까? 친구입니다!